자기소개 좀 해줄래?
네, 안녕하세요. 저는 2021 대구 치맥 페스티벌 치맥 리더스 5기 전략 1팀 변현수입니다.
네, 안녕하세요. 김주원이라고 합니다.
리더스 5기의 맏형 포지션을 맡고 있는 구준영입니다.
커뮤니케이션 팀의 인스타그램을 맡고 있는 이지연입니다.
막내 역할을 맡고 있는 김동희라고 합니다.
영상팀 이장희라고 합니다.
치맥 리더스에 대해서 한번 소개해 줄래?
치맥 리더스는 대구 치맥 페스티벌의 MD 기획부터 콘텐츠 기획, 촬영 등 아주 다양한 활동을 해볼 수 있는 한강 이남의 전무후무한 대외 활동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대구에서 열리는 치맥 페스티벌을 기획하고 운영하고 홍보하는 그런 서포터즈 활동인데요. 지금은 아쉽게도 코로나 때문에 축제가 운영되지 않아서 저희가 좀 디지털 광고나 뭐 홍보 쪽으로 좀 더 힘쓰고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럼 두 명은 지금 어떤 팀에 소속되어 있지?
저희는 지금 전략 1팀에 같이 속해 있어요.
전략 1팀은 컨텐츠들이나 각 팀의 일정을 전체적으로 관리하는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나는 전략 2팀이고 이제
저는 커뮤니케이션 팀이요.
각자 팀이 어떤 활동을 하는지 한 번씩 설명해 주실 수 있을까요?
일단 우리 전략 2팀 같은 경우에는 전략 1팀과 마찬가지로 이제 리더스의 모든 전략을 짜는 팀인데 전략 1팀과 이제 컨텐츠별로 나누거든.
저희 팀은 대구 치맥 페스티벌의 모든 채널, 뭐 페이스북, 인스타그램, 틱톡, 네이버 블로그, 유튜브 이 5개를 5명이 각각 하나씩 맡아서 관리부터 모든 콘텐츠를 올리고 워딩 작성 등 저희가 평소에는 접해볼 수 없는 아주 다양한 활동을 할 수 있는 그런 팀입니다.
일단 형이랑 저는 둘 다 콘텐츠 쪽인데 저는 이제 이미지 콘텐츠 팀을 맡고 있어요.
그리고 저는 영상 콘텐츠를 제작하는 영상팀에 속해 있습니다.
인스타에 올라가는 카드 뉴스 아니면 아직 올라가진 않았지만 저희가 이제 웹툰을 그리고 있거든요. 이미지 콘텐츠 팀에서 이제 그것도 나중에 인스타툰 느낌으로 올라갈 예정입니다. 내용 기획도 저희가 하고 그리는 것도 다 저희가 해서 저희가 손수 직접 다 만들었어요.
영상팀은 주로 영상을 기획하고 촬영하고 편집하는 일을 맡고 있습니다.
차기 리더스를 위해서 면접 꿀팁.
제가 생각했을 때 면접 꿀팁은 자신감? 진짜 무조건 자신감? 무조건 자신감. 저 같은 경우는 면접을 딱 시작하자마자 이제 자기소개를 하잖아요. 그때 이제 그 이후에 들은 얘기인데 저는 자기소개 부탁하자마자 저는 자리에서 일어나서 카메라 보고 인사했습니다. 정수리 보이면서 90도로 인사하고 당당하게, 여러분들이 좀 부족할 수도 있지만 당당하게 하세요. 그럼 붙을 수 있어요.
제가 줄 수 있는 면접 꿀팁은 사실 그런 스펙적인 부분보다는 현수랑 좀 비슷한 느낌이긴 한데 자신이 치맥 페스티벌에 어떤 점을 기여할 수 있는지를 최대한 어필하면은 그게 제일 꿀팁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장희는 어떤 꿀팁?
자기한테 좀 솔직해진다? 사실 나는 영어를 되게 못하거든? 그래서 난 외국어를 아예 못한다고 당당히 적고, 그리고 면접 때도 당당히 말했어. 전 외국어 못하겠어요. 이런 식으로 말도 했고 <laughs> 그 대신 내가 가장 자신 있는 점을 좀 어필을 좀 많이 했단 말이야. 나는 촬영이나 편집 같은 걸 좀 자신 있다. 뽑아주면 열심히 하겠다. 이런 식으로 말을 해가지고 붙은 것 같아.
그럼 면접 얘기가 나와서 말인데요. 제일 재밌었던 면접 에피소드 한번 말해주세요.
아, 저는 제가 재밌었던 게 아니고 제 앞에 말했던 사람이 되게 재미라면 재밌었는데 되게 그분이 말이 많으셨어요. 그래서 저는 속으로 솔직히 좀 짜증이 났단 말이에요. 내가 말해야 되는데 이 사람이 내 그 답변 시간을 다 잡아먹는 것 같아가지고 속으로 저 사람은 뭔데 저렇게 말이 많나 싶었는데 알고 보니 지금 저 앞에 계시는 분이랑 네, 같이 붙었더라고요.
아, 붙으신 분인가요?
그래서 속으로 만났을 때 아, 나중에 한번 두고 보자 이랬던 기억이 있습니다.
지원이가 계속 그분이라는 얘기를 했는데 그분이 나거든? 아무래도 나는 내가 이게 붙어야 되니까 간절하니까 되게 나를 드러내기 위해서 말도 많이 하려고 했고 또 조금 내가 얼마나 열심히 할 수 있는지를 많이 드러내려고 좀 했는데 아무래도 남들 보기에 좀 그랬지 않을까 싶은데.
그럼 혹시 리더스를 하면서 기억에 남는 일?
기억에 남는 일이라 하면 사실 얼마 전에 촬영을 했었는데 제가 주인공 역할을 딱 맡은 거예요. 이제 주인공인데 주인공인지 모르는 주인공. 그걸 주인공이란 거를 촬영 전날에 딱 알아서 아 어떡하지 하면서 긴장하고 했었는데 이제 촬영을 딱 시작하는데 말투가 너무 딱딱한 거예요. 진짜로. 아니 내가 들어도 이건 좀 아닌 것 같다 해서 거기 앞에 수리에 딱 소주 한 병이 딱 놓여 있었는데 아 소주 한 병 마시고 시작하면 그나마 좀 낫지 않을까 해서 거기에서 이제 촬영하면서 바로 이제 소주 한 병을 다 마시고 했던 게 가장 기억에 남는데 촬영 장소에서 이제 긴장을 좀 덜어내기 위해서 잘했다기보다는 이제 좀 자연스러워졌다라고 생각을 해요.
어? 어? 동이야! 제가 인스타그램 담당자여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제가 만든 스토리 필터가 있거든요. 그 인스타그램 스토리 필터를 진짜 하나부터 열까지 제 손으로 직접 했었는데 그게 공식 계정에 올라갔던 게 굉장히 뿌듯했어요. 네, 망관잘부.
우리가 리더스 5기니까 치맥 리더스를 5글자로 표현한다면?
마, 함 해봐라.
이거 왜 안 해?
해보면 알아.
저는 같이 해볼래?
지원하세요. 진짜 개꿀잼.